이거 쓸 때 옛날 거는 이렇게 집게 형식이어서 한 장 뽑으려 하면 좀 어려웠거든요. 막 두 장씩 딸려오고 이랬는데 이번에 새로 바뀐 메디힐 스킨패드는 얘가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장씩 이렇게 꺼낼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쓱 긁으면 돼요. 쓱 긁으면 한 장씩 올라와요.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생각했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냥 거즈면을 이렇게 긁어오는 느낌으로 한 장씩 뽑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위생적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에센스가 대박인데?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와, 오 분 남기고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습니다. 맛있겠구만.
가스 농도가 높나.
음. 맛있겠다.
아, 병지 같아.
그냥 그냥.
뭔가 뭔가 먹은 것 같기도.
음. 진라면 순한 맛, 진라면 매운맛, 진라면 약간 매운맛.
그러면은 짜파게티랑 진라면이 난 좋기는 한데
아, 그래? Good.
음료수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응. 집에 음료수 많잖아.
플러스나 케이티 있으세요?
걸어 걸어.
걸어
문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어, 이거 완전 일본 자판기인데 이거 진짜 되는 건가요? 안 되겠죠?
한번 들어가서 얘기해볼까?
<laughs> 아, 한번 예, 얘기해보자.
두 시 예약했는데.
소고기도 같이 먹자.
아, 요거?
어. 감사합니다.
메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 김에다가 밥 삼분의 일 정도 남기셨을 때 오차즈케 주문하시면 바로 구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
뭐라고요?
먹어봐. 아, 어머니 아버님은 악착같이 모으면서.
그러니까 정확히는 모을 수가 없.
완전 맛있겠다.
아니, 맛있겠다. 되게 맛있겠다.
응. 음. 응. 말차 어쩌고. 아? 쑥? 쑥 싫은데?
쑥이잖아. 얼그레이 초코나 바스크? 바스크 바스크 치즈?
아, 얼그레이 초코 말고. 어.
자, 이제 바스크 치즈 하나랑요.
치즈케이크 위에 크림 뿌려드릴까요?
안녕. 얘가 루이 선셋 뭐였지?
루이스 선셋?
루이 선셋 에이드? 응. 뭐였지? <laughs> 뭔 에이드입니다. 그리고 얘가 바르크 치즈케이크?
바스크 치즈.
바스크 치, 어, 바스크 치즈케이크. 쟨 같이 와가지고 두 개다. 안녕. 스티커도 주시고. 어머, 내 카메라.
자, 저희 지금 비가 내리는 관계로 안쪽으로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단차. 자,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너무 귀여워.
준비되셨나요?
네.
Okay, let's go. Commander Jack, are you ready?
레디.
귀엽잖아.
아, 귀여워.
Detected new jelly life.
제가 스캔한대.
아, 얼마나 많은 애니메이터들이 갈려나갔을까.
그치.
New crew members.
Congratulations!
아, 아.
자, 이제 셔틀 탑승하실 시간이에요. 다 같이 탑승을 환영합니다. 네, 저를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와주세요. 할 준비가 되셨나요? Are you ready?
네.
네, 한 분만 준비가 되셨네요. 한 분만 데리고 떠나겠습니다. Let's go! 네, 밖에 있는 젤리들에게 인사해 주세요. 네.
Space H Q to shuttle. Permission granted. Set vector heading to docking.
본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그럼 새로운 젤리들 만나보러
내가 살렸네요.
이곳에 가면은 저희가 지금껏 만나본 적이 없었던 새로운 히어로 친구들 네 캐릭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다 골고루 볼 수 있게끔 우리 돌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크지?
왼쪽으로 돌아볼게요. 하나, 둘. 젤리수선은 극비리에 발견된 신비주의 친구여서 아무도 그녀의 직업을 알지 못하는데 피넛이 빙글빙글 도는 걸 봤대요. 그래서 댄서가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세 번째로 스페이스 코멧은 불타는 꼬리 보이시나요? 우주에서 불꽃 특급 택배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친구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질런 에일리언은 초록색깔 털복숭이에 팔다리가 우주급으로 굉장히 길고요. 말은 하지 못하지만 평화주의자예요. 그래서 안아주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히어로 네 캐릭터 만나보셨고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시면 또 다른 젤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글거려.
어?
오글거려.
아. <laughs> 그 감성이야. 하나 여기 있어.
먹다 뱉은.
아, 한국 분이시구나.
네.
어, 어, 마스 선택해 주셨네요.
네. 네.
자, 우리 마스 선택을 했, 마스 어디 있나요? 어, 마스, 마스 어디 있어요? 자, 마스 한번 잡아볼게요. 자, 했어요. 예. 우리 셋, 둘, 하나면 마스라고 소리 쳐주세요. 셋, 둘, 하나, 마스!
마스!
자, 마스 뜨겁습니다. 주의해주세요. 자, 굉장히 뜨거워요. 자, 준비하시고 뭔가 잡아주셔야 합니다.
네.
잡을 준비해주세요.
나 이거 들어줘.
자, 자, 뜨겁어요. 뜨거워요. 자, 뜨거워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어, 어떡해. 괜찮으세요?
네.
어, 그렇다면 친구가 맞나봐요.
나 너무 무섭다.
괜찮으시다니까 우리 지구로 갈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가 지구로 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우리 joyful 레벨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누르시고, 자, 스캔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과연 이 친구 준비가 되었을지.
와.
마스 준비됐니?
와.
자, 둘, 둘. 자, 다리도 한번 해보고.
귀여워.
자, 과연. 네, 준비됐다고 하네요. 자, 우리 친구는 지구로 갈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 우리 꽝, 꽝. 컨디션 체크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아이 용모 한번 봐주시고.
네.
잘생겼나요?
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괜찮아요? 같이 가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같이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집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바이. 감사합니다. 바이.
서울 운전은 빡세다.
한참 돌아가가지고 팔십 킬로미터 찍히는 거고,
아, 쉽지 않아.
정상으로 갔으면 한 시간이면 와. 짜와 돼지 짜그리 불백 맛있겠다 이거.
아.
짜그리 불백?
아, 응?
짜그리 불백? 그랬던 것 같아.
저는 시원 해물 칼제비입니다. 농부님이 이걸 보고 칼제비 먹을 걸 이러면서 후회를 하고 계시네요.